축복된 삶으로 부름받은 길위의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열어가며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창세기를 묵상하게 됩니다. 조금은 긴 여정이 되겠지만 허락하시는 말씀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삶에서 실천함으로 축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 제일 첫 머리에 나오는 구절이죠. 크리스천이든 넌 크리스천이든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다들 들어봤을 말씀입니다. 성경은 다른 어떤 말이 아닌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우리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연히 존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창세기 1장 1절의 선언은 다른 어떤 종교의 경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내용입니다. 더욱이 학교에서 현대 과학의 빅뱅 혹은 진화론을 배우며 성장해온 우리가 쉽게 수긍하기도 어려운 내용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많은 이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신이 되어 살아가고 있기에 신이 없다 말하기도 하고, 물질과 사람과 신을 동일시 여기며 모든 사물이 신이 될 수 있다고 말하거나, 자신보다 힘이 세거나 좀 더 나아 보이면 그 대상을 신으로 섬기기도 합니다. 더러는 손에 잡히는 물질이 전부라고 주장하며 창조를 거부하고, 오직 자연 법칙에 의해서만 모든 것이 운행된다고 믿으며 초월자와 초월적인 영역을 거부하기도 하죠. 또 어떤 이는 우주의 중심과 그 목적이 바로 인간이다 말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기에 하나님의 창조를 부정하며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부정합니다. 이런 세상 앞에 성경의 제일 첫 머리인 창세기 1장 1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거나 이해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전제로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무질서에서 질서를 창조하셨다. 진리를 강력하게 선포하는 것이죠. 창세기 1장 1절은 기독교와 타 종교, 절대 진리와 시대적 사상을 구분짓는 가장 중요한 선언이며 기준이 됩니다. 성경은 이 선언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죠. 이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기독교 신앙은 출발할 수 없게 됩니다. 지금 우리를 비롯하여 우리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 그리고 아직 보지 못한 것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정수이죠. 창세기 1장 1절은 우리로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를 깨닫게 합니다.
은혜로 새롭게 허락하신 복된 하루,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께 감사를 고백하는, 내가 왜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